하나, 둘, 셋.
오늘 우리 신탄진 대덕구 반려동물 놀이터는 그런 여러 가지 충돌들을 이 놀이터를 통해서 해소하고 서로의 공감을 얻고 이해를 구해서 우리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반려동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터로 잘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
바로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. 아이가 내가 원하는 행동이 나왔을 때 바로 1초 안에 간식이 보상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. 아이들은 보통 그러기 때문에 혹시나 이 타이밍을 놓치고 2, 3초, 아, 간식 어딨지? 찾는 사이에 아이는 내가 뭘 잘해서 간식을 먹는지. 네, 그러니까 찰리.
대전에 이렇게 처음 생겼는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 강아지 데리고 여행 다닐 때 뭐 이제 대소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불편했었고 애들도 차에서 오랫동안 있으면 답답했는데 이렇게 휴게소에 생기니까 또 여행 가는 도중에도 대소변도 놓을 수 있고 애기들도 스트레스 받는 거 조금 풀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앞으로 좀 더 어떤 것들이 생겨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?
저는 이렇게 생긴 것도 <laughs> 만족스러워서 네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반려동물 놀이터 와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
생각보다 더 괜찮은 것 같고 여기서는 이제 목줄 안에도 놀 수 있는 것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 오늘 와보니까 좀 어떤 부분이 좋으셨나요?
강아지들 문제 행동 한 마리 한 마리씩 다 같이 설명해 주시고 훈련 방법도 다 설명해 주시고 하셔서 좋았어요.